안녕하세요 여러분, 무지개양이랑 특별 게스트입니다. 이게 제 친구인데요. 같은 반이에요. 사랑해요. 뭐 슬라임을 하겠다는데 이게 제가 만든 거거든요. 근데 왜 무지개양인지는 아시죠? 아니 모르겠다. 아무튼 이름만 박, 박, 아니 제 본명은 박지율이 맞는데 이름만 code name만 무지개양이고 제목 그대로 박지율 파이팅. 네, 이렇게 늘려놨어요. 이거 막 착해가지고 막 비누방울 하면 되나요? 안 되는군요. 내 구슬 다 나갔어. <coughs> 네, 감기여서 제 구슬이 다 나갔습니다. 내 구슬, 내 구슬. 자, 아 진짜. 내 구슬, 내 구슬, 내 구슬. 나중에 얘가 다 정리할 거예요.
아닌데요.
에이. 차! 갈 때까지는 집에 못 가요. <clears throat> 도대체 뭐라는 건지 모르겠군요. 제가 요새 집사만 보니까 이게 뭐 하는 건지 잘. 으악!
맛보슈!
깔깔깔. 똥 맛이군. 띠. 응. 구슬들만 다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, 이거 파츠를 어떻게 할 거야? 손 닦고 가슈. 파츠. 이 파츠. 이 파츠 왜 안 빠져? 됐다. 이 파츠도 가슈 가슈.
아, 미치겠네. 아, 이쪽으로 좀 해봐. 이쪽으로 이렇게 알았죠? 오케이.
구슬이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.
구슬 슬라임이라고.
구슬 슬라임인데. <clears throat> 으아. 보면 볼수록 징그러운 슬라임. <laughs> 조회수 잘 나오면 다음부터 이 친구 데려오겠습니다. 과연 성공할지. 오! 했다. 아, 한 건지 안 한 건지. 거품 났다. 아, 뭐야. 찍찍이 소리가 나.
이게 무슨 소리입니까?
철푸닥.
<laughs> 철푸덕이 뭐야? 말을 하라고. 아까운 구슬들. 네, 다 들통난다고 친구들이 알아볼까봐 기성말로 하시나 보니. 으아! 내 화면.
뭘?
<laughs>
바풍을 또 해보겠습니다.
어?
바풍을 또 해.
바풀을 또 하겠다네요.
바풍이야? 아!
<laughs> 여러분 죄송합니다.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
바풍이라고 바풍이야.
스톱, 스톱. 네, 잠깐 끊었다 왔는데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.
됐다고 해.
대, 바, 바풍?
바풍. 됐었는데 못 봤겠죠?
바, 바, 바풀? <laughs> 바풀이라는 거야? 바풍이라는 거야?
바풍! <clears throat> 아까 됐는데 여러분은 못 보셨겠죠? 해.
음, 아까 여러분 못 보셨겠죠?
다시 한번 고.
다, 다시 한번 고. 이 친구가 시킨 거예요. <laughs> 이 친구가 엄마한테 혼나기 직전 같은데 아닌가. 이 친구가 엄마 몰래 온 거라서 들통나면은 아주 호되게 혼납니다. <laughs> 목숨이 끝난대요. 네, 됐는데 제가 화면 너무 늦게 돌렸어요. 죄송합니다. 방금 구슬 떨어져 나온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?
아니.
분명 내가 이 두 눈을 똑똑하게 봤는데. 으아! 음표다. 똥 만드는 건가? 네, 똥이랑 비슷한데. 아니야! 아니에요! 이거, 이거 밥 먹을 때 보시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이거 오빠 건데요?
왜 이렇게 빨리.
왜? 근데 이거 오빠 건데. 젠장. 오빠를 당장 불러와야 돼. <laughs> 이 친구가 오빠한테 혼날까봐 긴장되나 보네요.
티 안 나지?
티가 날 것 같은데. <laughs>
<clears throat> 야, 이거 파츠 넣어도 돼? 하나만? 안 되지. 구슬을 좀 뺄까? 구슬 잠깐 빼겠습니다. 구슬. 구슬 놈들아 다 죽어라.
아니, 아동용에서 그런 말이 나오면 안 되죠.
구슬을 빼겠습니다.
네, 아주 끈적끈적합니다. 좀 떼어놔야지. 어, 이게 구슬이다.
자꾸 나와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방 가져가야지.
아, 어, 이제 없어요 하고 해 빨리.
이제 없어요.
야, 야, 나와, 네 손 나와. 진짜 바품을 잘할 수 있는 시간이야.
이제 바풍을 잘할 수 있답니다. 핸드폰 또 바풀이라고 해보였어요. <laughs> 이것도 끼워줄까요? 아, 끼워자! 처참해진 작은 거.
누군지 알 거 아니야. 아이씨, 몰라.
핸드폰 어떡해?
이 잘생긴 얼굴 안 가게만 하면 돼.
근데 지금 몇 분인지 아세요? 십육 분이에요.
괜찮아요.
엄마, 엄마.
자, 이거 바품하고 끊겠습니다.
네, 엄마한테 혼나는 거 아니.
이제 끝났다고 해줘.
네, 이제 끝났어요. 시간, 시간 때문에 다음에 좀 더 긴 영상으로 올게요. 끝나. 안녕!